이게 우리 이게 만들어 있잖아. 옛날에
길이었잖아요. 엄청 위험했었거든. 그래서 이게 다 만드는 걸 알아라고. 혼자 그냥 한 겨울에는 이렇게 뭐 해서 아이젠에다 끼고 다니면 되겠다. 집에 가서 또 아이젠 꺼내봐야지.
근데 너무 또 심하게 그 우리가 자연스럽게 가야 되니까 또 개 때문에 못 갈 수도 있잖아.
아니, 이런 데는 아이젠 끼 되잖아, 저기. 이제 얼으니까. 집에 가서 아이젠 찾아봐야겠다. 요거 사이즈가 만든지, 아니면 미니 사이즈를 찾아가지고.
아니, 이 신발에다가 일단 아이젠 끼워야지. 이게 예전인데도 위험하잖아.
아니, 신발도 그렇고요. 여기, 여기 목발이 이게 지니까 몸이 지탱되니까 미끄러지면 그냥 그쵸. 야, 이거 내가 지금 이 초보 이거 초보라서 지금 그렇지 솔직히 되면 뭐 이런 거 날아다닐 텐데. 이것도 두 개 뛸 수가.
안 돼! 천천히 가!
아니, 뛰어보려고. 아니, 아는 형님이 지팡이 짚고 세 계단을 내려가더라고. 그래서 뭐라는 줄 알아? 야, 이 병신들아, 병신보다 못하는 놈들은 너희들이 더 병신이야, 이래요. 그리고 겨울 갈 때 형, 우리는 신발 벗고 가잖아. 이 형은 딱 이렇게 하고 딱 가. 그러다가 이 병신보다 못하는 놈들아, 이래.